안녕하세요. 클라이밍TV입니다. 오늘은 멀티 등반에서 튜브로 후등자를 확보 보고 있는데 추락을 했어, 등반자가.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내려줄 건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앵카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선등자가 올라오게 되면 앵카로 걸어서 자기 확보를 하고 등반 완료가 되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는 후등자 올라오는 사람한테 belay를 봐야 되니까 후등자 belay 준비를 할 건데, 보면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 이 튜브로 다 해볼게요. 그리그리나 뭐 이런 건 좀 더 쉬워요. 근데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튜브로 이제는 확보를 보는데, 자, 이렇게 준비를 하겠죠. 일단은 자, 여기다 꽂아서 잠가야 되죠. 이렇게. 그리고 줄을 갖다가 이게 등반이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확보를 이렇게 해서 준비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서 확보를 보겠죠. 이게 대부분 이렇게 길게 해서 이렇게 보는 게 편하죠. 이렇게 당기기가 좋으니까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쭉 올라오다가 등반자가 잘 올라오다가 추락을 했어. 이거 사람입니다. 이게 <laughs> 사람이에요. 추락을 했어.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사람이 허공에 매달려 있으면 뭐 발이 닿거나 그러면은 좀 더 수월하겠는데, 오버행에 이렇게 매달려 있어. 그럴 때는 이제 줄을 내줘야 되잖아요. 끌어올려 주든가 아니면 내려주든가 하잖아요. 근데 오늘의 주제는 안전하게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줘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내려줄 거냐? 그냥 여기를 이렇게 해서 제끼다 보면 확 빠져서 사람 무게 때문에 갑자기 빠져서 위험할 수 있죠. 그래서 쭉 빠지면 제어가 안 되니까. 이런 잠금비나 같은 거는 여유가 있죠. 잠금비나가 없으면 뭐 퀵이라도 퀵드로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때 잠금비나가 있으면 잠금비나를 이렇게 걸어줘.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로프를 이렇게 통과시켜 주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이제는 멀리 있으니까 조작하기 좋도록 가깝게 다가가. 일단 다가가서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서 그런 상태에서 요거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약 한번 백업을 한번 잠깐 해 놓을게요.
이렇게 백업을 해놓으면 되고, 그리고 멀티 등반할 때 항상 이런 sling을 뭐 갖고 다니잖아요. sling을 갖고 다니니까 이 sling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자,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감아서 놓고, 자, 이런 앵카 보면 이런 앵카에 뭐 이런 데 이렇게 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해놔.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끝에다가 퀵이나 이런 거를 해가지고 이 belay rope에다가 잠깐 걸어 둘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 둘게요. 그러면 이제 내가 작업을 해야 되니까 요거 작업해야 되니까 빼주고, 매듭 해놨던 거 다시 풀어준 다음에 자, 요거 뒷줄을 잡아줘야죠. 자, 잡아줘야 되니까 이제부터는 줄을 풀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몸으로 당기기 좋게, 자, 자기 확보줄을 느슨하게 해서 최대한 최대한 길게 빼주세요. 길게. 자, 길게 빼줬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이 몸을 뒤로 제끼면서 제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줄을 주는 거야. 요거는 조금 제끼기가 수월해요. 손으로 사람이 매달려 있어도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해서 제끼면 조금 수월해집니다. 그럼 이렇게 하강이 되는 거예요. 잘 보셨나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앵카에서 후등자 확보를 보고 있습니다. 등반자는 잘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등반자 올라오다가 추락을 했습니다. 여긴 지금 가깝지만 저 밑에라고 생각하시고 <laughs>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추락을 했으면 내가 이제 오버행에 매달려 있을 때 하강시켜주는 방법입니다. 일단 내가 작업하기 좋게 가까이 다가가서 이렇게 매달리고, 이런 당근 비너 아니면 일반 비너라도 비너로 갖다 퀵으로 해도 돼요. 이렇게 앵카 쪽에 어디 사슬에다가 걸어놓고 뒷줄을, 요 줄을 이렇게 합니다. 여기는 사람이 매달렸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매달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자, 멀티 등반하면 이런 거 갖고 다니죠. 항상 퀵하고 뭐 sling 같은 거 이거 갖고 다니니까 요거를 belay rope에다 일단 걸어 놓아요. 걸어 놓고 요 확보를 보고 있는 이 제동이 되어 있는 잠금 비너에다가 위에다 걸어줘요. 그리고선 이렇게 앵커 쪽 어디에다가 통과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belay rope에 걸어놨던 요 줄로다가 걸어놔요. 그러면 이제 내가 당겨야 되니까 최대한 어떻게 해요? 쭉 자기 확보줄을 길게 늘어뜨려서 이 몸을 이거를 제껴요. 그러면은 올라가면서 어떻게 이제 느슨하게 줄이 빠지게 되죠. 자, 오늘은 이렇게 멀티 등반했을 때, 추락했을 때 오버행에 매달려 있으신 분들 내려주는 방법을 한번 연습해 봤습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제 방법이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고 저도 이런 방법을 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글이나 기타 뭐 다른 확보기는 좀 더 이거보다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일 튜브로 할 때가 제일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튜브로다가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그리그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 안녕.